엔피오 지식열전 시리즈 이 강 코로나 십구 이후의 시민사회 미래준비에 대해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저번 일 강에서 제가 이 시대의 특징을 세 단어로 말씀을 드렸는데요. 전례 없고 과거의 사례를 찾아보기가 힘든 거죠. 매우 매우 새로운 이슈여서. 그 다음에 매우 불확실하고 이게 어떤 결과를 낼지 예측하기가 쉽지가 않다. 그런 의미에서 불확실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원하는 변화가 아니라 원치 않는 변화가 지속적으로 벌어지는, 그래서 전례 없고 불확실하고 원치 않는 변화, 앞글자만 따서 전불원 변화라고 하는데요. 어, 코로나십구가 지금 우리 시대를, 우리 사회를 어떻게 변화할지도 사실 이 전불원으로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이 시대에 그러면 미래 준비를 어떻게 해야 될까? 미래 준비하는데 유용한 학문이 뭐야? 어떤 생각의 전환, 태도가 있어야 이런 시대를 좀 잘 적응할 수 있어? 라고 어, 물어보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어, 제가 이제 미래 연구자여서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만, 어, 미래학, 또 미래 예측, 미래 연구가 이 전불원, 전불원 시대에 어떤 통찰과 어, 유용함을 주는지 어, 좀 간략하게 재미있게 한번 설명을 좀 해보겠습니다. 미국에 있는 하와이 대학에서 어, 미래학을 배웠어요. 거기에 에, 세계 미래학의 일종의 파운딩 파더라고 할까요? 하는 선생님이 거기 계셨기 때문에 제가 그분을 찾아가서 어, 미래학을 배웠는데요. 벌써 십삼 년 전 일이네요. 십삼 년 전에 에, 처음으로 이제 그 대학원에 가서 어, 미래학 수업을 듣는데 선생님이 이 학생들한테 에, 미래연구 삼 원칙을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어, 너희들이 이 미래연구의 삼 원칙을 이해한다면 굳이 이 강의실에 있을 필요 없다. 나가라. 너희들은 이미 미래학자다. 미래연구자다. 아, 그래서 되게 이제 호기심이 들었죠. 도대체 원칙이 뭐지? 미래연구의 원칙이 있어? 어, 했는데 첫 번째 원칙, 누구도 미래를 예언할 수 없다. 이런 원칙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뭐 이해되죠, 그죠? 어, 예언자가 있다면 미래를 예언할 텐데, 미리 에, 벌어질 일들을 얘기해 줄 텐데 사실 지구상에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예언자인 척 하는 사람은 있지만 그 사람이 한 말이 한 번은 맞을지 몰라도 두 번, 세 번 맞지는 않죠. 그죠? 그런 점에서 어, 예언자, 또 미래를 예언할 수 있는 기술도 현재 없습니다. 빅데이터를 통해서 누구 뭐 대통령이 되는 걸 맞췄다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만 그것도 매우 일시적이고 우연적인 현상. 미래를 예언할 수 있는 기술이나 사람은 현재 없어요. 음, 그래서 미래를 예언할 수는 없다. 아, 그게 제일 원칙. 뭐 저는 이해가 됐죠. 그죠? 어, 선생님들도 아마 이해하실 겁니다. 두 번째 원칙이 뭔가 봤더니 미래를 예언할 수는 없지만 다양한 미래들은 예측할 수 있다.
미래들이라고 했을 때 영어로 future가 미래죠. 거기에 복수형 s를 붙여서 futures, 미래들. 아까 제가 미래를 예언하다 할 때는 future 앞에 정관사 the를 붙여서 the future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미래라는 거는 the future가 아니라 futures. 하나의 확고한 미리 결정된 사건이 아니라 다양한 가능성이 있는 그 사건들, 이슈들, 그런 것들을 인간으로서 예측은 할 수 있다. 뭐 첫 번째, 두 번째 원칙은 제가 이해가 됐어요. 근데 마지막 세 번째 원칙이 뭐냐면 다양한 미래를 예측하는 것을 바탕으로 해서 어, 우리가 소망하는 미래 사회를 발견하고 개발하고 실현시킬 수 있다. 이 세 번째 원칙에서 제가 아, 아, 저는 세 번째 원칙이 잘 이해가 안 됩니다. 아, 좀 더 공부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남았거든요. 왜 그러냐면 어, 저는 미래가 다가오는 어떤 거라고 봤어요. 그러니까 명확하게 다가오는 어떤 사건. 그래서 그 미래를 피하거나 혹은 기회를 취하거나 뭐 그런 또 시공간으로 제가 이해를 했는데, 그게 아니라 미래학에서 말하는 미래는 우리가 바라는 미래 사회인 거예요. 우리가 살고 싶은, 만들고 싶은 미래 사회가 뭐냐. 그 사회를 얘기하고 논의하고 개발하고 실현시키는데 동참하는 것. 그런 것이 미래학이 주는 궁극적인 목적이다. 그런 설명을 제가 듣고 사실은 감복했죠. 또 한편으로는 아, 예측이 다가 아니라 미래 사회를 실현하는 게 더 중요한 미래학의 목표구나. 거기에 대해서 또 새로운 얻음을, 깨달음을 얻었고요. 그래서 어, 전불원 시대라고 하더라도 이 시대에 우리가 살고 싶은 미래 사회가 무엇인지 논의하고 그 사회를 위해서 협력해서 하나하나씩 돌을 쌓는다는 심정으로 그 사회에 점점점 다가가는 그런 노력들은 매우 매우 필요합니다. 우리는 왜 미래를 알고 싶지? 미래가 그렇게 중요해? 현재가 더 중요하지. 미래는 당신이 얘기한 것처럼 매우 불확실하고 예측도 안 되는데, 그리고 올지 안 올지도 모르고 확률도 어, 따져볼 수도 없고, 그런 미래를 뭐 하려고 알아? 현재가 더 중요한 거 아니야? 현재 내가 어떤 결정을 하고 거기에 따라서 미래가 결정될 텐데 굳이 미래를 알 필요가 있을까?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죠. 근데 저는 이제 그럴 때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과거도 공부하고 연구할수록 더 풍부하게 이해할 수 있어요. 역사책을 이렇게 보면 다양한 역사책을 볼, 볼수록 그 시대를 더 풍부하게 이해하는 거죠. 그죠? 그럴수록 미래도 공부하면 할수록 훨씬 더 다양한 옵션, 가능성들을 이렇게 깨닫게 됩니다. 그런 측면에서 미래 공부가 중요하다, 저렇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심리학적으로 보면 매우 명확해요. 우리가 미래를 알고 싶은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뭐냐? 바라는 것이 있을 때 미래를, 미래가 궁금한 거죠. 내가 한 오 년쯤 뒤에 혹은 삼 년쯤 뒤에 이런 걸 갖고 싶어, 이런 지위를 얻고 싶어, 이런 데 가고 싶어. 그런 것은 일종의 저희의 바라는 바죠. 그런 게 생겼을 때 과연 그게 그때까지 이루어질까? 내가 그때 여러 가지 다양한 조건들이 있을 텐데 내가 원하는 포지션, 내가 원하는 직업을 얻을 수 있을까? 되게 궁금하죠. 그죠? 그런 면에서 미래를 알고 싶어 하는 거죠. 두 번째는 고통과 쾌락을 예측할 때 사실 우리가 미래를 알고 싶습니다. 되게 직관적으로 이해가 되죠. 기쁜 것은 더 지속시키고 싶고 고통은 중단하고 싶고. 근데 미, 지금 내가 있는, 내가 겪고 있는 기쁨이 계속 유지될 수 있을까? 궁금하죠. 내가 지금 겪고 있는 고통을 미래에는 중단시킬 수 있을까? 되게 궁금하죠. 그죠? 그런 것들이 사실은 우리가 미래를 알고 싶어하는 뭐 어, 아주 인식, 인지적이든 비인지적이든 인식하든 그렇지 않든 우리는 늘 미래가 궁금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뇌과학자들의 연구를 보면요, 어, 우리는 매일 매 순간 미래를 예측합니다. 이거 완전 디폴트 같은 거예요. 또 전두엽, 대뇌피질, 그 다음에 내측두엽이, 그러니까 뇌에서 그 두 가지 부분이 우리가 늘 미래를 예측하도록 만드는 부분이에요. 강력하게 이게 연결돼 있어서 우리는 부지불식간에 미래를 예측합니다. 그러니까 미래를 예측한다는 것 자체는 되게 자연스러운 일인 거예요. 또 인간의 고유한 능력이기도 하고요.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우리는 미래가 왜 궁금할까? 쾌락 또는 고통이 지속될까 멈출까? 거기에 어떤 예측들을 이제 하는 거죠. 근데 뇌과학자들이 우리의 이 뇌에서 하는 예측이 종종 틀린다. 아, 그 틀리는 것들을 유형화시켜 보니까 네 가지의 에러 형태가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직관적으로 어떤 예측을 할 때 네 가지의 에러 상황이 나오는 거죠. 첫 번째가 뭐냐? 첫 번째는 아, 뇌의, 우리의 생물학적 뇌가 예측하는 것이 현재를 대표하지 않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저희들의 뇌가 많은 정보를 기억할 것 같지만요, 사실은 따지고 보면 한 세 가지 정도만 기억을 한대요. 첫 번째, 매우 기쁠 때, 기뻤을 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죠? 내가 언제 굉장히 기뻤는지, 그건 아주 생생하죠. 반대로 매우 모욕적인 일을 당했을 때, 고통스러웠을 때, 그걸 기억하는 거죠. 그 다음에 그냥 어제 일 정도를 기억하는 거예요. 저는 요즘에 어제 일도 사실 기억이 잘 안 납니다. 아침에 뭐 했는지도 지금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어쨌든 우리의 뇌는 매우 기쁠 때, 또 모욕당하고 고통스러웠을 때, 그리고 어제 일 정도를 기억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사실 우리가 마주하는 현실하고는, 그러니까 우리가 마주하는 일상에서의 현실을 대표하는 데이터는 아닌 거예요. 매우 소수고 특별한 경우인 거죠. 근데 그 특별한 데이터를 갖고 우리가 미래를 예측하는 거예요. 그래서 에러가 생기는 거죠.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제가 어, 지방에 이제 직장이 있어서 어, 케이티엑스를 뭐 제 생각에는 한 천 번 정도 탄 것 같아요. 근데 케이티엑스를 타러 갈 때마다 제가 심장이 두근두근거려요. 서울역에 이제 갈 때. 왜 그러냐면 그 케이티엑스를 놓칠까 봐. 제가 한 사, 오 년 전에 부산으로 출장을 간 일이 있었는데 그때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하여튼 제가 늦었어요. 그래가지고 서울역 플랫폼을 그냥 그 계단을 막 넘어지듯이 뛰어서 내려갔는데 케이티엑스 문이 쾅 하고 닫히는 거죠. 그거를 본 기억이 그건 뭐 한 이삼십 분 뒤에는 또 차 있으니까 타면 되는데 제 기억 속에 그게 선명하게 남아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약속은 사실 제가 좀 연기를 한 거죠. 그 차를 못 탔기 때문에. 그런 기억 때문에 늘 케이티엑스 타러 가면 불안한 거예요. 저, 저, 저의 뇌가 야, 너 케이티엑스에 못 탈 것 같다는 예측을 하는 거죠. 근데 사실 그거는 천 번 중에 한 번이에요. 그러니까 어, 천 번 중에 한 번 일어난 일을 갖고 뇌는 계속 지속적으로 못 탈 거야 라는 예측을 한다는 겁니다. 그건 사실 사실과 다른 거죠. 만약에 지금 어, 제 강의를 보고 계시는 선생님들이 아, 뭔가 난 불안하다, 또 고통스럽다, 아, 이게 내일도 지속되면 어떡하지? 그렇게 걱정을 하신다면 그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의 뇌가 틀린 예측을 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다는 거 첫 번째. 두 번째는 우리의 뇌는 어, 특징적인 어떤 사실들만 예측을 합니다. 예를 들면 디테일을 간과해요. 음. 어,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제가 약속을 좀 쉽게 해요. 한 달 뒤에 그 뭐 좀 원고 좀 써주세요 그러면 제가 보기에 음, 한 달 뒤니까 뭐 가능할 것 같다고 약속을 덜컹 하거든요. 근데 사실 따지고 보면 저에게 수많은 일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한 달 뒤에 원고를 쓴다는 가정하에 이게 복귀해서 그러면은 삼 주 전에는 자료조사를 맞춰야 되고 또 이 주 전에는 대강의 줄거리를 잡아야 되고 이러한 디테일의 계획을 하지 않고 그냥 뇌가 덜컹 어, 된다라고 예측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약속을 쉽게 하는 거죠. 그런데 늘 데드라인만 오면은 이제 고통스러운 거죠. 아, 내가 왜 그 약속을 했지? 그러니까 뇌가 디테일을 간과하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어, 또 한편 그 brain, 어, 이 생물학적인 뇌가 예측에 실패한다. 아, 세 번째는 우리의 뇌가 어, 사건의 초기만 예측하고 나머지 벌어지는 일들을 간과할 때가 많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어, 사실 상황에 적응하는 정도가 생각보다 빨라요. 어, 코로나십구로 저희가 여러 가지 이 사회적 변화를 겪고 있고 고통스럽기도 하고 매우 우울하기도 한데 또 한편에서는 잘 견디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 어, 초기에는 매우 고통스럽지만 점차 지나가면서 우리가 잘 적응하거든요. 근데 뇌는 처음이든 끝이든 계속 고통스러울 거야 라고 예측을 합니다.
그, 그렇지 않다는 거죠. 사람은 생각보다 훨씬 더 잘 적응을 한다. 반대로 굉장히 기쁜 일이 지속될 거로 예측을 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처음에는 기쁜데 시간 지나가면 별 감흥이 없거든요. 그런 면에서 어, 사건의 초기만 예측을 하지 이 끝에까지 어떻게 벌어질지는 예측을 못한다. 그런 면에서 어, 우리의 생물학적인 뇌는 오류가 있다. 네 번째는 어, 우리의 뇌가 맥락을 놓칠 때가 많아요. 이제 예를 들어 볼까요? 저는 아침에 생선 구운 걸 잘 못 먹어요. 어, 약간 비린내도 나는 것 같고. 근데 지금 제가 지금 굉장히 배고프거든요. 지금 이제 오후 어, 한 네 시쯤 됐는데. 그래서 이런 예측을 합니다. 야, 이렇게 배고픈데 내일 아침에 이렇게 바삭하게 구워놓은 생선을 먹을 수도 있겠다라고 예측을 해요. 근데 내일 아침이 되면 또 못 먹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뇌가 그 상황과 맥락에 따른 예측을 잘 못해요. 그러니까 현재 내 기분과 감정에 따라서 예측을 하지 그 아침이라는 조건에서 내가 어떻게 반응하는지에 대해서 잘 잊어버려요. 그러니까 맥락을 자주 놓치는 거죠. 뭐 이런 측면에서 어 저희의 뇌가 잘 이렇게 미래를 예측하지 못한다. 오류가 있다. 좀 정리해 보면 어 우리의 뇌는 어 현실을 대표할 정도의 데이터를 갖고 있지 않다. 적은 양의 데이터로만 예측한다는 거. 두 번째는 어, 기억하는 사건에 대한 디테일이 부족해서 전개 과정을 이렇게 디테일하게 설계하지 못해서 덜컹 덜렁 약속을 한다는 뭐 그런 어, 예측의 오류도 있고, 그 다음에 현재 상태가 유지되지 않는다. 이것은 이제 같은 강물을 두 번 건널 수 없다 이런 것으로 비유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맥락의 지속적 변화. 그러니까 어제와 오늘의 조건은 분명히 다릅니다. 또 오늘과 일 년 뒤의 조건도 달라요. 지금 코로나십구에 겪는 거하고 일 년 뒤에 코로나십구는 분명히 다를 거예요. 근데 우리는 같다고 예측을 하는 거죠. 다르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이런 네 가지의 한계로 사실상 우리의 직관적인 생물학적 뇌는 종종 예측에 실패한다. 그러면 이 예, 뇌의 예측의 오류를 넘어서는 일종의 방법론을 우리가 연습한다면 우리가 훨씬 더 적절하고 정확한 예측을 할 수 있는 거죠. 사실 미래 예측 방법론은 이 네 가지 뇌 오류의 한계를 넘어서는 방법론을 제공을 합니다. 데이터가 많으면 극복할 수 있을까? 그렇죠. 또 사회 변화의 과정을 매우 세밀하게 계획한다면 우리가 좀 더 적절한 미래 계획을 세울 수 있을까? 그렇죠. 그다음에 현재 트렌드를 넘어서는 예측을 한다면 또 어, 적절한 예측을 할 수도 있고, 또 현재와 매우 다른 상황을 가정해서 그때 상황이라면 이건 좀 달라질 거야, 이렇게 가정하는 것 자체가 미래를 굉장히 적절하고 균형 있고 또 좀 더 정확하게 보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하나씩 아주 쉬운 예를 들어서 제가 설명을 좀 해볼까요? 데이터가 많으면 극복할 수 있을까?
제가 이천이 년 사스부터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까지 이 어떤 사회적 변화가 일어났는지를 그 데이터를 쭉 봤어요. 그랬더니 시기를 막론하고 지속적으로 등장하는 이슈가 있더라고요. 뭐냐면 경제적 충격, 또 신속한 위기관리, 정부의 신속한 위기관리, 그다음에 세 번째는 심리적 공포, 그다음에 환경 파괴. 이거는 지속적으로 일어나는 이슈였던 거예요. 반면에 최근 들어서 새롭게 등장하는 이슈가 있더라고요. 코로나십구 이후에 그전까지는 잘 언급되지 않았던 이슈들이 뭐가 있냐면 비접촉 커뮤니케이션의 확대, 그죠? 그 다음에 어떤 그 일 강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어, 생물 감시 체계의 확대, 그 다음에 공공보건과 어, 개인 프라이버시 간의 어떤 갈등, 이런 것들은 어, 코로나십구 이후에 사실 새롭게 등장하는 이슈거든요. 그러니까, 어, 사실 데이터를 좀 충분하게 갖고 변화를 이렇게 보면, 아, 요거는 지속적으로 일어나니까 이 코로나십구에도 대응을 해야 되겠다. 두 번째는 최근 들어서 새롭게 등장하는 이슈가 있는데 요건 주의 깊게 모니터링하면서 이 이슈들이 어떻게 전개될지를 좀 면밀하게 자세하게 좀 보는 노력이 필요하다. 그렇게 대비할 수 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 남들보다 훨씬 더, 어, 균형 있게 대비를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사회 변화의 과정을 매우 세밀하게 계획한다면, 어, 제가 여기 표를 하나 가져왔는데요. 음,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천삼십 년에 예를 들면 우리 동네, 우리 마을에 비전이 있다고 하면 그것을 되짚어서 계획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이천삼십 년에 우리에게 필요한 변화가 이거다. 그러면 이천이십팔 년에, 이천이십오 년에, 이천이십삼 년에 어떤 일이 벌어져야 될지를 지역사회 주민들하고 얘기해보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천이십 년 현재 어떤 일을 시작해야 되는지, 그 시작이 사실은 이천이십삼 년, 이십오 년을 지나서 우리가 원하는 이천삼십 년의 미래를 만들 수 있는 토양이 되는 거죠. 네, 그런 식으로 세밀하게 계획을 짜야 미래를 실현할 수 있다. 어, 세 번째, 에, 현재 트렌드를 넘는 예측을 한다면, 어, 그죠? 어, 이것들은 이제, 에, emerging issue 분석, 어, 새로운 이슈, 어, 새롭게 등장하는 이슈 분석, 뭐 이런 방법론들을 통해서 이렇게 하는데, 에, 여기 그림을 보시면 우리가 이제 흔히 트렌드라고 얘기를 하는데, 트렌드는 현재 우리가 보고 경험할 수 있는 거죠. 근데 emerging issue는 뭐냐면 그 트렌드의 전조가 된 이슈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과거인 거죠. 현재의 트렌드라면 이제 과거인데, 근데 현재의 트렌드는 아니지만 emerging issue가 있을 수 있어요. 그 이슈들은 오 년 혹은 십 년 뒤에 우리 동네, 지역사회, 우리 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 이슈들인 거죠. 그런 것들은 잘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 그런 emerging 이슈들은 어떻게 우리가 어, 발견할 수 있을까? 몰리터라고 하는 그 영국의 행정학자가 있는데요. 이분이 emerging 이슈를 발신하는, 아, emerging 이슈를 발산하는 아, 일종의 누가 emerging 이슈를 내보낼까 하는 것들을 이제 연구한 게 있는데, 어, 영어로 돼 있어서 제가 좀 설명을 하면 emerging 이슈를 잘 발신하는 그룹은 아주 뼛속부터 혁신가, 뭐 알버트 아인슈타인 같은 사람들, 혁신가들이 새로운 이슈들을 잘 이렇게 도출을 하고 발신을 하더라. 그 다음에 각 분야의 leading expert들, 전문가들. 그 다음에 또 하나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emerging 이슈 발신처로 지목되는 것이 victim, 사회적 희생자들이에요. 어, 이건 굉장히 중요한 일인데요. 어, 어떤 사회든 지역사회든 사회적 사건에 휘말려서 희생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의 가족들, 친구들이 그 사회를 변화시키는 이슈를 발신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우리가 사회학에서 사회적 갈등을 연구하고 또 분쟁을 연구하는 이유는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측면도 있지만 그것이 앞으로 사회 제도적으로, 법적으로, 구조적으로 어떤 변화를 일으킬지를 예상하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사회에서, 동네에서 어, 일종의 어떤 희생자들의 삶을 잘 관찰하는 거는 앞으로 이 사회가 어떻게 변화해 갈지를 예측해 볼 수 있는 좋은 중요한 단서들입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우리가 모여서 논의하고 어, 그것의 사회적 영향을 예측해 보는 것은 어, 앞으로 우리 사회가 어떻게 갈지를 예측해 보는 중요한 단서가 되기도 하죠. 이제 그런 이제 emerging 이슈 분석을 통해서 어, 새롭게 등장하는 어떤 이슈들을 예측을 해볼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어, 현재와 매우 다른 상황들을 가정한다면 이제 이런 거를 어, 저희는 미래는 네 가지 이 어떤 상황이 벌어질 거야 이렇게 예측을 합니다. 어, 뭐 어, 이거는 이제 그 많은 미래학자들이 일종의 미래를 보는 어, 원형이라고 할까요? 이제 그런 툴로 쓰는 방법론인데요. 어, 화면에서 보시듯이 앞으로 미래가 어떻게 될까를 네 가지 방향에서 설명하고 있어요. 계속 어, 전제 그 저거는 뭐냐면 인구의 변화거든요. 어, 인구의 변화인데 계속 인구가 계속 성장하고 증가하고 경제도 성장할 거야. 어, 끝없는 성장이 이루어질 거야 라고 예측하는 그룹. 또 하나는 뭐 쓰나미, 뭐 핵발전소의 파괴, 또 미세먼지, 기후변화 등등으로 우리 사회는 붕괴될 거야 라고 예측하는 그룹. 그 다음에 붕괴되기 직전에 뭔가 다른, 그러나 예전의 성장의 방식과는 다른 어떤 삶의 양식들이 우리 사회를 지배할 거야. 중에 그걸 보존사회라고 해도 좋고 지속가능 사회라고 해도 좋고 그런 유형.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변형사회.
현재로서는 예상하기 힘들지만 매우 변형적인 형태의 미래가 있을 수 있어. 이렇게 네 가지의 상황을 놓고 어, 앞으로 우리 사회가 어떻게 될지를 예측해 보는 것이 바로 어, 현재의 어떤 맥락을 벗어나서 조금 더 미래적 맥락에서 미래 사건들을 예측하는 일종의 시각인 거죠. 어, 이런 것들을 잘 연습해 보면 어, 비록 어, 네 가지가 너무 많아 보일 수는 있겠습니다만 사실 우리가 지금 경험하는 거는 네 가지 중에 하나의 미래일 수 있어요. 조금 더 지나면 네 가지 중에 다른 형태가 우리 사회 지배적인 형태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네 가지 어떤 미래를 잘 보면서 앞으로 어떤 변화가 전개될지를 이렇게 보는 것도 우리가 미래를 준비하는 중요한 노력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지금까지 어, 미래학이 전불원 시대에 어떤 통찰과 유용함을 줄 것인지 얘기를 해봤는데요. 어, 마지막으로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미래를 정확하게 예측할수록 틀립니다. 그런데 미래를 다양하게 볼수록 미래를 더 정확하게 예측하더라 하는 게 미래학의 통찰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하나의 미래만 보지 말고 다양한 상황의 미래를 보려고 노력하는 그런 사람들이 사실은 더 미래를 정확하게 예측을 하더라 하는 것이 미래학이 주는 교훈이어서 좀 더 다양한 상황을 가정해보고 지역사회의 미래를 준비하는 것도 좋은 태도이자 접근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